여호와여 내가 좋아 변론할 때는 주께서 오신이시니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 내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하면 무슨 까닭이니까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바뀌고 장성하 열매를 맺었거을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뭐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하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낸 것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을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수가 마르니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땅 주민의 악하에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다 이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등이 말과 경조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리니와요단강물이 덤칠 때는 어찌하겠느냐 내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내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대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내 던져 내 마음으로 <laughs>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내 소유가 숲속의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대므로 내가 그를 미워하였음로다내 소유가 내게 대하여 는 무늬가 있는 매가 아니냐 매들이 그것을 여호사지 아니하느냐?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. 많은 목자가 내 번호로 헐며 내 목을 짓밟아서 내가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어 도다 그들이 이를 황폐하게 했으므로 그 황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도다. 온 땅이 황폐함은 이를 마음이 두는 자가 없음이로다. 파견한 자들이 광야의 모든 벗은 산 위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칼이 땅이 끝에서부터 저 끝까지 삼키니 모든 육체가 평안하지 못하도다 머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가에도 소득이 없은 즉그 소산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음이니라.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의 손을 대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여호와 같이 말씀하시니라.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려라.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에게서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 있는 여호와라는 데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르쳐 바알로 맹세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에 세움을 입으리니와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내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